안녕하세요. 린생극장 린저씨입니다. 요정 클래스 체인지가 나오죠. 그래서 미리 어떤 스펠을 바꾸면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신화 등급은 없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고요. 네, 바로 전설로 넘어가는데 어, 저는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전설은 세 개고 영웅은 아홉 개, 또 희귀는 일곱 개 가지고 있고요. 바꿔야 될 것들은 대충 삼십일, 칠인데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설 등급에서 피브이피는 웬만하면 거르고요. 가장 중요한 거, 자, Elemental Master Spirit 요거를 가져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게일, 그 다음에 이제 소프 스피릿이고요. 요 두 개는 이제 고정으로 가져갈 것 같고, 그 다음 남은 세 번째를 그래도 게일을 가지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저는 게일을 가지고 가고요. Elemental Barrier 같은 경우는 이제 생존기이기 때문에 굳이 가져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스턴 걸렸을 때 회피력과 내성들이 상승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엘마 마스터하고 소프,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스트라이커 게일, 아니면은 이제 Entangle인데 저는 사냥에 쓰기 위해서 혹시나 로지텍 마우스를 가지고 쓸 수 있으면 쓰려고 하고요. 뭐 피브이피 원하신다 하시면은 뭐 Entangle, 뭐 파티 사냥하신다 그러면은 어스 유니온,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 같은 중립들은 물 속성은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나머지 것들 중에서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영웅 등급 같은 경우는요, 이것들 중에서 지금 열한 개 정도는 배워야 되거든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아홉 개밖에 없습니다. 일단 그래서 스트라이커 게일 정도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총 열 개만 바꾸면 되는데 보유하고 있는 게 아홉 개이기 때문에 한 개가 모자라죠. 이 중에 한 개를 이제 포기해야 돼요. 어떤 걸 포기할지는 생방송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엘마 마스터를 배우신 다음에 삼속성을 가져간다라는 전제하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굉장히 많죠. 이제 그 다음 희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바뀌면서 희귀 등급 이하는 속성 관련 없이 다 쓸 수 있거든요. 일단 선행되어지는 것들 하고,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거래소 가니까 리니지 매직이나 오토라이프 정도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일단 구매를 했고요. 나머지 것들은 이제 뭐 백 다이아, 뭐 이백 다이아 넘어가기 때문에 크체를 통해서 바꾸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레이지 매직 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정도를 가져갈 수 있지만 저는 싸게 두 개를 먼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굳이 배울 필요 없죠. 피브이피용이기 때문에, 그죠? 이레이지 매직 같은 경우는 네, 물 배우신 분들은 꼭 배우셔야 되고요. 이레를 걸고 디버프 스킬을 써야지만 네, 잘 들어가기 때문에 전 나중에 게일에 쓰기 위해서 희귀 정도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뭐 고급 일반들은 뭐 다 배워야죠. 다 배워야 되고, 자세한 것들 한 번씩 또 화면 멈추신 다음에 확인해 보시고요. 전 이런 식으로 해서 전설 세 개, 영웅 열한 개, 희귀 일곱 개, 정확히 다섯 개, 네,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